자, 퀄리타스반도체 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단 한 주 또 시장이 마감이 됐는데, 자, 최종적으로 이제 사만 천구백 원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뭐 시작, 시장 자체가 이 대외적인 어떤 리스크들로 인해서 이 새해 시작과 동시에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정말 이 세계 최대 행사였던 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정말 성황리에 이제 또 마무리가 됐는데 이 참 속상하죠, 그죠? 시장이 계속 조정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어떤 기술 공개, 뭐 비전 제시, 뭐 이런 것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자체가 수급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한번 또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지금 좀 보게 되면 조정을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단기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사만 원 선이 이제 만약에 깨져버리게 된다면 조정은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 그냥 여기까지 그냥 맘 편하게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공략을 잘 좀 하셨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좀 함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물론 이 손실이신 분이 수익 중이신 분들보다는 좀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단기간 안에 그래도 계속 좀 이렇게 우상향을 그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상단, 요 상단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사실상 지금은 어, 수익 구간이어야 맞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파악을 해서 맥점을 좀 짚어 드리려고 하니까요. 수익 중이신 분들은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 번 요렇게 문자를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열 명 이상 되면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맥점을 좀 짚어드리면서 이제 여러가지 또 추가적인 뭐 대응 자료라든지 뭐 브리핑 자료들 제가 맥점을 딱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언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한 분밖에 안 보내주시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뭐 열 분 이상은 좀 이렇게 보내주시게 되면 이 맥점을 좀 실시간으로 어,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대외적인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정말 미래 산업의 어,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좀 오늘은 간단하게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어느 정도는 좀 일깨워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장기적으로 좀, 좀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은 변함없는 의견이고요. 뭐 주가가 조정이 나오든 뭐 이런 거에 일이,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이 항상 보면은 이 주식, 주식 투자하시면서 일희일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은 결국에는 이 좀 단기 투자 성향입니다. 단기 투자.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일희일비 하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조정이 나올 때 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냥 장기 투자는 그냥 장기 투자대로 쭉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단기 투자 성향이신 분들께서는 제가 따로 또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단기 성향에 맞는 분들은 단기 투자 좀 적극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단타 종목을 또 공유를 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이일이고, 자, 날짜 확인 되실 겁니다. 자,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통해서, 자, 오늘도 이 로보스타라고 하는 종목이 포착이 되면서 또 공유를 다 해드렸습니다. 단타 가능하신 분들 하루에 그냥 뭐 딱 한 종목씩만 매매를 해서 내가 십 퍼센트 이상씩만 꾸준하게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욕심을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막 여기저기 수익 내겠다라고 하지 마시고 한 종목 하루에 하나씩 딱 십 퍼센트 이상씩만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일 상한가 검색식은 제가 이제 공유를 또 해드릴 건데, 자, 이 검색식을 받아가시는 방법은, 자, 상단에 지금 번호가 나와 있죠. 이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은 검색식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검색식을 사용할 줄 아셔야 되는데, 사용할 줄 아시는 분들은 잘 사용을 하셔가지고 종목이 포착이 되면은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검색식을 내가 사용할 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텔레그램 정보방에 또 초대를 다 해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종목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 정보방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도 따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문자 한 번씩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하나씩 꼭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나가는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직장 다니고 생업하시고 바쁘신 분들은 정말 진행하기 어려운 매매 방법이죠. 빠르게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단타를 좀 어렵다, 나는 어렵다, 하기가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단기 수익 종목을 계속 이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뭐 일주일에 하나, 뭐 이주일에 하나, 뭐 이렇게 이제 또 수익을 안겨갈 수 있도록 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 종목은 딱 그냥 요, 바쁘니까 요렇게 딱 두 종목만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캡스톤 파트너스와 하나 갤러리아입니다. 자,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십 퍼센트, 하나 갤러리아 역시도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이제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쁘신 분들, 단타 못 하시는 분들은 요런 단기 수익 종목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실 수 있도록 다 지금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네, 적극적으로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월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데 매일같이 요 금거북이 한 돈 세 분 추첨해 드리고 있습니다. 당첨되시면은 공지해 드리고 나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메시지를 한 통씩 남겨주시면 네, 추첨해서 당첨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로 한국금거래소 가서 직접 매입해온 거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시고, 이 금 비싸잖아요 요즘에. 네, 뭐 집에 장식하셔도 좋고 뭐 다시 어, 되파셔서 예수금 마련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매일 열 분 추첨하고 있는 이 금융투자 상품권, 네, 십만 원 지금 제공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돈이 없어요, 뭐 매수할 돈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매일같이 추첨을 하고 있으니까 추첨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셔서 당첨되시면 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십만 원 예수금 만드셨다라고 하시면은요, 매일같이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만 원으로만 해도 매일 오 퍼센트씩 육 개월이면 이천삼백만 원 만들어져요. 근데 지금 십만 원을 또 이제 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사천육백만 원이 만들어지는 거고, 뭐 이게 안 만들어져도 어때요? 이, 삼천만 원만 만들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목돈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받아가시고 매일같이 좀 단타 종목도 단기 스윙 종목 같이 이제 또 매매하셔가지고 열심히 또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꾸준하게 쌓아 나가는 게 중요하죠. 다시 정리해드리면, 자, 구독자 이벤트 매일 열 명 추첨, 금융투자 상품권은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금거북이 한돈 매일 세 명 추첨 예정입니다. 참여 문자 전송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종목 공유를 위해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항상 좀 보여드렸던 거를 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반도체 설계 자산을 개발해서 공급하는 퀄리타스반도체 되겠고요. 이제 앞으로 이 on-device 에이아이가 구현됨에 있어서 정말 필수적인 또 핵심 어, 기술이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반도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정말 고성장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이 제가 매일같이 진짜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고성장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절대 의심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여러분들이 관심이 제일 많이, 많이 가지고 계신 이차 전지, 당연히 미래의 성장에 있어서는 너무나 의심할 여지가 없죠. 어차피 이제 다 전기차 쪽으로 이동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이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모든 산업에 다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자율주행 뿐만 아니라 뭐 여러 산업 분야, 거의 뭐 모든 산업 분야에 진짜 이 에이아이가 적용이 될 겁니다. 심지어 요즘에 어떤 이야기 나오냐면, 이제 마약 단속도 진짜 이제 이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시킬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와 함께 또 신약 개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 세 가지 섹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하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분산, 분산, 분산 투자를 당연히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요, 요 내용인데, 이제 곧, 곧 출시가 됩니다. 곧. 이제 십칠 일, 이 미국 시간으로 십칠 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십팔 일이 되겠죠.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이에요. 이제 스마트폰 안에 에이아이가 탑재가 돼서 이제 출시가 됩니다. 이 스마트폰 하나만 좀 생각을 해보자면 이천십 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이 갤럭시 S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스마트폰이 이제 보급되기 시작을 했는데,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스마트폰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스마트폰의 대중화되는 그런 시기가 대략적으로 한 이 년에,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소요가 됐어요. 이게 이제 특히나 뭐 젊은 사람들이야 뭐 금방금방 적응을 하고 뭐 내 손 안에 피씨, 피씨 시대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 스마트폰의 보급이 시작이 됐는데, 뭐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좀 필요성을 못 느끼시다 보니까 이 초기 스마트폰 시장에는 항상 이제 또 이 그 폴더폰, 폴더 핸드폰, 효자폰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공존을 했었습니다. 공존을 했고 그냥 일반 뭐 터치 핸드폰도 어, 공존을 했는데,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이제 어, 수요가 늘어나면서 결국에 대중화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삼 년 후에 이제 거의 뭐 이제 스마트폰이 주를 이뤘고, 결국에는 지금 일 인 일 스마트폰 시대다라는 겁니다. 이제 뭐 어, 어린 아이들, 뭐 젊은 사람들, 어르신 할 거 없이 이젠 다 일 인 일 스마트폰 시대예요. 그래서 지금 곰곰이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자, 스마트폰 없이 살 수 있습니까? 굉장히 불편해지겠죠. 스마트폰이 없으면. 일단은 이제 뭐 전화, 전화를 해야 되는데, 어, 스마트폰 없으면 당장 못 하잖아요. 그리고 뭐 유튜브도 보고 게임도 하고 피씨 그래픽만큼이나 이제 스마트폰에서 구현되는 정말 게임들도 퀄리티가 굉장히 높다라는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은 이제 우리 실생활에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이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이제 에이아이가 탑, 탑, 탑재가 이제 되고 모든 산업, 앞으로 가전, 제품, 뭐 자율주행, 로봇 등등등 이제 에이아이가 탑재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삼 년 안에 대중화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고, 이제 에이아이가 대중화되고 나면은 정말 수년 안에 이러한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에이아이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점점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미래 산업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이 차 전지만큼이나 고성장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의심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고, 여기에 이제 최근에 뭐 또 엔비디아가 바이오 투자에 또 이제 뛰어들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뭐 신약 개발 이런 것들을 해내겠다, 이런 정말 엄청난 또 선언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정말 이 빅테크와 진짜 빅파마의 투빅 시대가 다가오고 있음을 다시 한번 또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중심 산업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요 정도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얼마 안 남았다라고 아니, 아니라 올해 십일월에 이제 미국 대선 하잖아요. 금방 시간이 지나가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삼백 일 남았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이제 이 현재 바이든 대통령과 전 대통령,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간의 양자 대결로 진행이 될 텐데, 이 결과에 따라서 또 많은 또 산업들의 어, 변화, 정책 변화가 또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지금 뭐 중동 리스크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어쩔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좀 하루라도 빨리 진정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최근 이제 씨피아이, 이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치보다 또 상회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면서 아직까지도 이 금리 인하 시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이 이제 바-, 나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제 오늘자로 확인을 해 봐야겠죠. 자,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해서는 삼월이냐 오월이냐인데 삼월은 지금 한 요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작년 연말과 올해 초 들어와서의 비교를 해보면 확실하게 좀 하향 조정은 됐습니다. 기대감이 좀 꺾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좀 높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어, 기대감은 우리가 또, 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제 또 반대로, 어, 경계감도 좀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시장을 바라보는 이 마음가짐 자체를 좀 잘 관리를 하시는 것이, 어, 좋아 보입니다. 멘탈 관리 잘 하시면 또 이 구간은 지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월에 안 되더라도 이제 오월에는, 어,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전망은 여전히 높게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올해 지금 바닥까지 또 다시 한번, 어, 내려왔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네, 투자를 좀 시작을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과 함께 진짜 이 큰 수익을 위해서 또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이 대시세 종목. 자, 시장이 이제 다시 한번 또 바닥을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확인하고 진행할 겁니다. 상반기 하나, 하반기 하나. 감이 없, 안 잡히실 분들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요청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이제 다 제가 지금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입장하실 수 있도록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한 영상까지도 제가 준비를 해서 지금 현재 비공개로 해놨기 때문에 다 볼 수가 없어요. 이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진짜 이 최소 열 배 이상의 정-, 이 수-, 큰 수익을 희망하신다면 영상을 끝까지 좀 지켜보시면서 네, 꼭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시는 분들 계신데 이 매일같이 그래도 찍어드리는 열정과 정성을 보시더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이십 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일월 삼일 육천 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일월 삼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열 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시월 이십칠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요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구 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이십사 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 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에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